안녕하십니까, 박재희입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이해 못할 사람들의 이해 못할 행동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인간이라면 저럴 수는 없을 텐데 라며 인간에 대한 불신과 함께 허탈한 쓴웃음을 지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정말 인간은 그렇게 원래부터 악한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이 풍진 세상이 그 사람을 그토록 악하게 만든 것일까요? 이 문제에 대한 고민과 논의는 춘추전국시대 맹자가 살던 시대에도 아주 맹렬하게 벌어졌던 논쟁 중에 하나였습니다. 순자의 성악설과 맹자의 성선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맹자의 인간의 본성은 착하다는 논리를 한번 좀 조목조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원래 착하다는 이 믿음이야말로 어떤 사람을 끝까지 신뢰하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심리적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맹자가 말하는 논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인간들은 원래 착하게 태어났다. 그런데 이 모진 풍파와 세월이 인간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악하게 만들었다. 당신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믿어야 한다. 당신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원래부터 선하게 태어난 존재라는 것을. 맹자는 그 자신의 논리를 당시 제후들에게 설득하기 위하여 우산지목이란 고사성어를 꺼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소우자 매산자 우산이란 산은 풀 한 폭이 나지 않는 민둥산의 이름이다. 그러나 이 산이 원래부터 그렇게 민둥산은 아니었다. 나무가 울창했던 이 산은 대도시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밤낮으로 드나들면서 나무를 베어갔고, 나무를 잃어버린 이 우산은 사람들이 안 오는 밤에 이슬을 머금고 부지런히 싹을 틔어내고 풀을 키웠다. 그런데 이번에는 낮에 목동들이 소와 양을 끌고 나타나서 그 조금 자란 그 풀마저 모두 뜯어먹고 말았다. 이젠 나무도 풀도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된 우산. 그러나 그 산이 원래부터 민둥산은 아니었던 것이다.
어떻습니까? 이 맹자가 말하는 우산의 이야기요. 한편의 동화 같지 않습니까? 바로 이 민둥산인 우산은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이 따뜻한 사랑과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산에 도끼가 들어와서 그 나무를 마구 베었던 것이죠. 마치 우리들이 그 세파에 도끼가 우리의 양심을 찍어댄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은 하루하루 황폐화되기 시작했고, 그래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이 되면 내 이 찍혀지고 상처난 영혼을 다시 추스르려고 노력하곤 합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이면 또다시 세속의 험난한 파도에 부딪혀 그나마 살려낸 내 아름다운 영혼은 점점 빛을 잃고 마는 것이죠. 우리들의 이 상처받은 영혼, 원래부터 황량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맹자는 잃어버린 우리의 선한 마음을 되찾아야 한다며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집에서 기르던 개나 닭을 잃어버리면 그것을 찾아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는가? 인유 개견 방즉 지구지라. 그런데 마음을 잃어버리면 왜 도대체 그 잃어버린 마음을 다시 찾아야 된다는 생각은 못하고 있는가? 방심이 부지구라. 돈이나 명예를 찾아다니기보다는 잃어버린 마음, 놓을 방자 마음심자, 그 방심을 거두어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맹자는 또 이런 예를 듭니다. 당신에게 구부러져서 펴지지 않는 이 무명지라는 손가락이 있다고 하자. 그것이 당신의 신체에 결정적인 장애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그 구부러진 무명지를 펴줄 수 있는 사람만 있다면 천리가 멀다 않고 찾아가 무명지를 펴달라 할 것이다. 왜 그렇겠는가? 바로 당신의 손가락이 남들과 다르기 때문이다. 당신의 손가락 하나가 남들과 다른 것은 부끄러워서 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 왜 당신의 그 구부러진 마음에 대해선 아무런 노력도 안 하는가? 이 맹자의 이런 날카로운 외침 뒤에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그 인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에 대한 믿음과 신뢰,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될 듯합니다. 인간은 착하게 살아서는 생존할 수 없다고 자신에게 포악하게 대하는 것을 맹자는 스스로 자자의 포악할 폭자, 자포라고 합니다. 나는 불가능하다고 자신을 버린 사람을 스스로 자자 버릴 기자, 자기라고 합니다. 일명 왜 맹자가 말하는 자포, 자기는 인간이 선하다는 신념을 버리고 포기하는 것이죠. 자포자기의 상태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아마 그 조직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조직이 될 겁니다. 우산, 원래 민둥산은 아니었죠. 낮과 밤으로 도끼와 소들이 들어와서 나무를 베고 풀을 뜯어먹어 상처를 입고 민둥산이 되었다. 인간을 바라보는 맹자의 아름다운 시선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